Hello everybody, welcome back to 명화 English class. 오늘은요, 제 31강 초급반 함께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It was 그 다음에 감상이라는 패턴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키워드 보시죠. Were, were, 이 where 아니고 were 하시면 되겠고요. 있었다라는 뜻이고 are의 be동사 are의 과거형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last night. 자, 보시면 last night 하면요, last는 지난이란 뜻이고 night는 밤이란 뜻이라 지난밤 그러면 어젯밤 last night 하시면 되겠고요. 자, was, was 하면 있었다 라는 뜻이고 be동사 am의 과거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동사 am의 과거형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at 하면 전치사로 어디 어디에서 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home 하면 집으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ome이 명사라는 집이라는 뜻도 있지만 부사로서 집으로 라는 뜻도 있어서 때로는 전치사가 필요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movie theater, movie theater 하시면 이 th 사운드는요, 혀끝에 살짝만 물어주죠. theater, theater 혀끝에 살짝만 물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theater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movie theater 하시면 영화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ad, sad 하면 슬픈 이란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문 내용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자, 제니와 피터가 나오는데요. 먼저 제니 보시죠. 제니는요, Where were you last night? Where were you last night? 그랬어요. 그럼 where? 어디에 있었습니까? 당신은요, 지난 밤에가 되겠죠. 그래서 지난밤에 너 어디에 있었어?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be동사는 누구누구이다, 뭐뭐이다 라는 정의를 내릴 때 쓰기도 하고 뭐뭐가 있다 라는 존재 의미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am과 is의 과거형은 was가 되겠고요. 또 are의 과거형은 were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다, 있다라는 뜻은 같겠고요. 또 과거형으로는 있었다 이렇게, 있었다 이렇게, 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또 다른 예문 한번 보시면 Where was Paul yesterday? 했어요. 그럼 where 어디에 있었습니까? 폴이 yesterday 어저께요. 어제 폴이 where 어디에 있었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또 하나 보시면 Where were they last night? 하면 그들은, 그들이 주어가 되겠죠. 지난밤에 last night where 어디에 있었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B로 가요. I wasn't at home. I wasn't at home 했어요. 나는 wasn't, was not 의 줄임형이 되겠죠. At home. 집에 없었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I was at the movie theater. I was at the movie theater. 그러면 나는 영화관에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 was at the movie theater 하면 나는 영화관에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 he, she, is는요. Was, 과거형이 was고요. 네, 그 다음에 you나 they일 때는 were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am이나 is는요. 이렇게 was로 과거형이 바뀌고 are일 때는 were로 바뀐다는 거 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be동사 뒤에 not을 쓰셔서 wasn't, was not, were not, weren't, weren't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축약형 줄임형으로는 이런 형태로 쓰신다는 거 네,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예문 보시면은요. Kevin was at home yesterday. Kevin was at home yesterday. 그랬어요. 케빈은 어저께 집에 있었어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케빈은 yesterday, 어저께 집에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Julie and Bill weren't at school last Friday. 그랬어요. 그러면 줄리와 빌은 weren't, 없었어요. At school, 학교에 last Friday, 지난 금요일 날. 그죠? 줄리하고 빌리가 지난 금요일에 학교에 없었다네요. 자, 어딜 갔을까요? 네, 궁금한데요. 네, 그 다음에 제니가 Oh, how was the movie? 그랬어요. I was at the movie theater. 이렇게 movie theater. 그래서 극장에 있었다고 하니까 제니가 어떻게 was, 어땠나요? How was the movie? 그 movie는 어땠나요? 라는 감상평을 물어보는 그런 문장이 되겠어요.
네, 그랬더니 피터가 It was sad. It was sad. 그죠? 안 됐나요? I'm sorry. It was sad. 그건 슬펐어요. 슬펐어요. 라고 과거형으로 이렇게 묻고 대답하고 그렇게 돼 있고요. 자, it은요, 당연히 <coughs> the movie. 여기서 얘기하는 it은 당연히 앞에서 얘기하는 the movie가 되겠고요. 네, 그래서 과거에 본 영화에 대한 감상평을 이렇게 할 때는 it was plus sad. 그래서 그것은 슬펐다. 이게 형용사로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자, 짜잔! Let's talk! 함께 패턴 연습해 보겠습니다. It was blank 하시면은요, 그건 어떠어떠 했어요 라는 과거형의 표현이고요. 뒤에는 형용사 네, 쓰시면 되겠습니다. First one, 첫 번째 easy. Easy 하시면 쉬운 이란 뜻이고 It was easy 그러면 그것은 쉬웠어. 아, 그 별거 아니야. 되게 쉬웠어. 네, 이렇게 표현하는 문장이고요. Number two, wonderful. Wonderful 하시면은요, 이것은 멋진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was wonderful, it was wonderful 하면 그것은 너무 멋졌어 라는 표현이죠. 네, 3번 보시면 amazing, amazing 하시면 놀라운이란 뜻이고 it was amazing 그러면 그것은 놀라웠어 네, 라는 표현이고요. 마지막에 four, fun 하면 재미있는 이란 형용사인데 it was fun 하면 그것은 재미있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be동사의 과거형과 함께 형용사를 넣어서 쓴 표현을 같이 배워봤는데요. 오케이, 우리 여러분들 everybody you did very good job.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오늘 이 배운 네 가지 이 문장 중에 한 개만 댓글에 달아주시고 또 감상평 네, 같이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joining me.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Okay, see you next time. Have a good day. Bye bye.